예. 어, 이번에는 이제 복지정책의 어떤 전략들 중에서 다양하게 등장되어지는 개념들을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참여. 이 시민 참여라고 했을 때 이게 시민 참여라는 사회복지정책에서 왜 중요한가? 이것은 지금, 지금 현재 시대의 상황에 있어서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시민이라는 것 자체가 등장했는 역사적인 배경을 보게 되어지면은 굉장히 이것은 중요한 내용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시민 자체가 발생하기에는 어떤, 어떤 겁니까? 이 사람들은 농민들인 것이죠. 예? 농민들이란 말이죠. 농민들이 계속적으로 등장, 어, 어, 도시로 도시로 가서 결국 이 사람들은 어찌 되는가요? 도시 빈민이 되든지 아니면 시민이 되든지 어, 노동자가 되든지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따라서 역사의 근원적인 것을 볼, 볼 때는 시민 자체는 원래 농민들이었다는 이야기죠. 농민이 다시 시민권을 갖게 되어지는 그 과정, 어, 과정 중에 수많은 사람들의 지적인 그런 고민과 투쟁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농민에서 어떻게 노동자와 시민으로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복지정책에 있어서도 시민이라는 개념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것은 결국 이제 복지정책의 중요한 개념인 사회권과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사회복지권과 관련되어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권리, 권한 자체와 관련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오케이? <clears throat> 이해되시죠? 시민 참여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내용들이다. 복지에서의 기본 목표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민주적인 참여, 민주적인 참여가 농, 농경사회에서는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농경사회에서는 가능하지 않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시민사회에서는 내도 한, 한 표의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 중요한 개념입니다. 천부인권 사상설이 그렇게 모든 농민, 모든 사람들의 개체에게 신이 부여한 그런 고유의 권한이기 때문에 왕도 인간을 마음대로 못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천부인권, 인권설이죠. 인간의 인권 자체는 하늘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왕도 인간을 마음대로 하지 못한다 보는 것이죠. 과거에는 전통사회에서는 그러지 않죠. 왕이 인간을 마음대로 참수시키고 그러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민주화, 그 다음에 시민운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개념으로 등장한다는 이야기죠. 따라서 복지정책을 이야기할 때 시민의 참여라고 하는 것은 농민에서 어떻게 해서 노동자로 변화되어서 시민으로 오게 되어지는 그 과정 자체에서 시민의 그런 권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권한으로 권리로서 사회복지 정책에 등장한다. 중요한 것은 또 시민 참여가 이제 내 참여권을 가지, 가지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정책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시민 참여 더불어서 권력이 이제 분산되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전통사회에서는 왕의 모든 권력이 집중되었잖아요. 그러나 시민사회에서는 모든 시민에게 권력이 분산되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볼 때 시민 참여라고 하는 것은 자신들의 삶에 대한 결정권, 내 스스로 삶을 내가 주관, 주관, 주관적으로 삶을 영위해 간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민주화의 상당히 중요한 요소다. 사회복지정책에서의 정당성, 효율성. 중요한 내용 개념이다. 이거죠. 그것은 시민과 함께, 시민의 그러한 발달과 함께, 시민사회의 발달과 함께 개념 자체가 농민에서 시민으로 발달하는 그러한 것이 복지정책의 중요한 개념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노동의 탈상품화라는 개념 자체, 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노동은 상품이 아니다는 이야기예요. 재화 또는 노동을 거래하거나 보수가 지불되지 않은 상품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이 노동은 상품이 아니다. 상품은 끊임없이 주고받고 하는 그런